가처분 신청이 유언 무효 소송과 병행될 수 있나요? 유언 무효 소송은 유언장의 작성 요건이나 진정성 여부를 다투는 본안 소송으로 소송 진행 중 상속재산이 처분되거나 권리관계가 변경되면 판결의 실효성이 훼손될 수 있으므로 가처분 신청을 병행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유효합니다. 예를 들어 유언의 효력 다툼이 진행되는 동안 부동산이 제3자에게 매도되거나 예금이 인출될 가능성이 있다면 처분금지 가처분이나 채권 가압류를 통해 재산을 보전해야 합니다. 다만 가처분은 본안과 별도의 절차이므로 긴급성, 보전 필요성, 권리관계 소명 자료를 충분히 제출해야 하며 허위 또는 과도한 청구로 판단되면 기각되거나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언 무효 소송의 쟁점과 가처분 대상 재산의 연계성이 명확해야 법원의 인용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무에서는 가처분 인용 후에도 본안 판결 전까지 피보전 권리 유지가 중요하므로 증거 확보, 재산 조사, 추가 신청 시기 조율 등 종합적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법률 구조와 증거 요건이 복잡해 경험 있는 변호사의 초기 개입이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